회장님께서 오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고 계세요. 굉장히 면 일정이 바쁘신데 이렇게 카페 1주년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거든요. 예, 격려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참 가을 날씨가 좋고 하늘도 높고 마른 살찌는 계절인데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 인주 카페가 첫 돌을 맞이했네요. 저희 인주면으로서는 참 아름다운 추억의 인주 카페가 우리 인주면에 이렇게 태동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뿌듯하게 생각하고 참 아름다운 곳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인주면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전국에 이 인주 카페가 소문이 나서 전라도 경상도 쪽에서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도로에 그 주차장이 꽉 막힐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 코로나19 사태에 즐거운 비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더군다나 우리 그 인주 카페에서 그 유은덕 대표님하고 김현진 대표님께서 또 마음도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지역에 있는 지역아동센터와 아이들에게 맛있는 빵을 제공하고 있고 맛있는 음료수도 제공하고 있고 또 지역에 소외되어 있는 어르신들을 또 생각하셔가지고 저희 행복키움 추진단에다가 그 베이커리와 음료를 이렇게 지속적으로 제공을 해주고 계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첫 돌을 맞이한 인주 카페에 그 소질이 아주 다분히 많으시고 또 여러 가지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짜투리 시간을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오셔서 이 자리를 더 빛내주신 우리 그 재능 기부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있어서 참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앞으로도 우리 김현진 대표님하고 유은덕 대표님이 더욱더 우리 인주 카페를 발전시키고 더 부흥시켜서 우리 인주 카페가 대한민국에서 최고 아름다운 카페, 최고 지역과 함께하는 그런 카페로 발전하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면장님 미남이시고 말씀도 이렇게 잘하시고 <laughs> 아주 덕이 많으셔서 우리 인주면이 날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. 그러면 우리 4시에 다시 이 자리에서 음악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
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예, 배운 지 아직 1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또 좋은 장소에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연주하게 된 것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<laughs> 너무 좋았던 시간들이었습니다. 예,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부족하지만 저희 또 이렇게 음악회에 좋은 또 악기 연주를 들어주시고 함께 좋은 시간을 갖게 되어서 또 많이 또 오셔서 이렇게 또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
저희 오늘 인주카페에서 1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에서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돼서 너무 즐겁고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지역 발전과 함께 우리 함께 상생해 나가는 그런 인주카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저희 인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